집합의 연산법칙 대표예제 풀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A 교집합, A차 B의 여집합을 한번 어, 간단히 해보라네요. 일단은요, 차집합이 보이시면 여러분 차집합을 우리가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요렇게 변환할 수 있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죠? 이 차집합은 사실 연산법칙 적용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연산할 때 좀 불편하다고 할까요? 어, 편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바꿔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얘네들 형태 당연히 먼저 누구로 바꿔봐야 됩니까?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요렇게 형태를 바꿔놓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너희들 당연히 드모르간의 법칙이 적용되니깐요. A 합집합, 여집합, 그리고 B와의 합집합 요렇게 형태가 바뀌겠네요. 그럼 너희들 보니까 자, 괄호 안에 있는 건 합집합, 괄호 밖에 있는 건 교집합, 분배 법칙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A 교 A의 여집합, 그리고 합, 그리고 A 교집합 B하고 분배 법칙 적용했죠. 자, 이게 봤더니 A와 A의 여집합의 교집합이래요. 그럼 당연히 아, 공통 부분은 있을 수가 없겠죠. 공집합과 A교 B의 합집합이었구나. 그럼 당연히 어디구나? A교 B집합을 얘기한 거였구나 하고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A의 여집합, 합집합의 B차 A의 여집합이네요. 자, 당연히 차집합 보이면 얘네들 형태부터 요렇게 우리가 바꿔놓고 출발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괄호 안에 어떤 여러 개의 집합이 보일 때 여집합이 적용되면 똑같이 드모르간의 법칙 나와야 되겠죠. 자, 요렇게 정리가 됐네요. 그러면 얘네들 오, 괄호 안이나 밖이나 전부 다 합집합이네요. 당연히 어떤 결합 법칙이나 어, 교환 법칙 상관없이 적용해도 되니깐요. 누구부터? A와 A의 여집합의 합집합부터 연산하고 그리고 나서 B의 여집합을 계산하자 해도 괜찮겠죠. 당연히 A와 그렇지 않은 걸 다 합쳤습니다. 얘네들 오케이, 전체 집합이네요. 그럼 전체 집합과 B의 여집합의 합이니깐요. 당연히 덩치 큰 전체 집합을 따라가겠죠. 자, 계산 결과 이렇게 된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좀 뭔가 길어 보이네요. 옆으로 좀 당겨 볼까요?
자, 삼 번. 자, 일단 B 차집합, B차 A와 그 다음에 B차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을 요렇게 해달라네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차집합부터 싹 다 좀 바꿔봅시다. 자, 일단 요거 바꾸면요, 얘네들 교집합 바뀌어질 거고요. 그 다음 너희는 B의 교집합, A의 여집합, 그 다음에 B의 교집합, 자, 요거 A로 요렇게 바뀌어집니다. 그죠? 여집합이 여집합이니까. 그 다음에 자, 전체의 여집합까지, 자, 요렇게 우리가 전부 싹 다 차집합을 형태를 바꿔놨어요. 자, 그럼 너를 우리가 괄호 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얘네들 먼저 보니깐요. 자, 공통으로 괄호 안에 들어있는 집합이 눈에 보입니다. 바로 뭐냐면 B의 교집합, B의 교집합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있죠. 당연히 결합법칙, 아, 결합법칙이랍니다. 당연히 분배법칙으로 묶어줄 수 있겠구나. 그럼 너는 B의 교집합, 그리고 나머지 A의 여집합, 요 가운데 부를 요렇게 기호를 써주고 그리고 A하고 묶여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A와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이니까요. 이거 전체 집합이네요. 그럼 전체 집합과 B의 교집합은 당연히 아, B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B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을 원했던 거네요. 그럼 넌 당연히 누구냐? 아이고, 아무것도 없는 공집합이다 이거죠. 오케이, 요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한 연산을 한번 연습해 봤어요. 자, 다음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자, 요 연산의 결과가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것이 성립이 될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무엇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연산 결과가 뭐길래 얘가 공집합이 됐는지 요 결과물에 대한 우리가 간단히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저거 식을 그대로 옮겨놓고 출발을 해볼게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 자, 통째에 대한 A의 교집합. 자, 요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한번 관찰을 해보니, 야, 이 괄호 두 개가 합쳤으면 좋겠다. 자, 누가 있습니까? 동시에 B의 여집합이 있죠. 그리고 공통인 합집합이 들어있더라 라는 겁니다. 얘네들로 묶어줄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 B의 여집합의 합집합으로 딱 묶어주게 되면 당연히 A의 여집합과 A가 누구로서 교집합으로 요렇게 묶여지는 걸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너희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거 뭐예요? 아이고, A와 A 여집합의 교집합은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공집합. 그럼 공집합과 B의 여집합의 합집합이니까 당연히 그냥 B의 여집합만 요렇게 남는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이 계산 결과 어디서 많이 본 모양입니다. 어, 교집합, 여집합? 아, 너는 그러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니까 결론은 너희가 누구라는 거구나. A 차 B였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 결과가 항상 어떻게 됩니까? 공집합이 성립을 한대요. 자, A에서 B집합을 뺐더니 공집합이어라. 이건 어떤 포함 관계에서 성립하는 겁니까? A가 B에 포함되는 요런 관계에서 항상 우리가 성립한다는 사실을 알죠. 그러면 요 내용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몇 번입니까? 바로 오케이, 일 번이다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집합의 연산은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지 않으면 뭔가 좀 버벅이기가 쉽기 때문에요. 어, 조금만 연습을 하더라도 친숙해질 수 있으니까 두 문제만 지금 선생님이 준비를 했지만 나머지 여러분들이 꼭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도록 하세요. 알았죠?